그 다음에 이제 능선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분수계를 이룬다. 그러니까 물길을 나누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능선이라는 게 이제 모서리 제일 높은 지대이기 때문에 물이 흘러내려서 물길이 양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그래서 분수계라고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설악산 같은 경우 백담계곡과 천불동 계곡이 크게 있는데, 어, 사령부를 보면 대청봉, 주봉, 대청봉에서 주능선이 무너미 고개 쪽으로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대청봉에 예를 들어서 비가 내렸다. 그 빗물이 능선의 왼쪽으로 흘러내리면 어, 이 빗물이 이 가야동 계곡으로 해서 결국은 백담 계곡으로 흘러간다는 거죠. 백담 계곡의 물은 북쪽으로 흘러서 미시령에서 내려온 물하고 합쳐져서 원통으로 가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소양강으로 합쳐져서 흘러 흘러서 소양호, 그리고 춘천의 의암호, 그리고 거기서부터는 이제 북한강이 되어 가지고 양수리까지 가서는 남한강하고 만나서 한강이 되어서 서해로 흘러가는 거죠. 반면에 대청봉에 내린 빗물이 능선의 오른쪽으로 흘러내리면 죽음의 계곡, 이제 예전에 아주 큰 조난사고가 있어서 이제 붙여진 이름인데, 이 죽음의 계곡 쪽으로 물이 흘러내려서 천불동 계곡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천불동 계곡의 물은 뭐 동해로, 가까운 동해로 바로 흘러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 대청봉에 내린 빗물이 왼쪽으로 흘러내리면 서해로 가고 오른쪽으로 흘러내리면 동해로 간다. 그래서 이 주능선이 분수, 물길을 나누는 역할을 한다. 이게 이제 능선의 분수계 역할의 어, 대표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